이사를 가게 되신다면 이사 후 분리불안증이 생길 수도 있고, 요즘은 자택근무를 많이 하시는 편인데 자택근무를 하셔서 집안에 하루 종일 계시더라도 30분이나 1시간씩은 꼭 나갔다 오셔야 합니다. 출퇴근 시간 다 알고 언제 쉬는지도 다 알아요. 우리 강아지는 분리불안증이 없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람한테 애착이 있는 만큼 혼자 있을 때 있는 시간이 많이 괴로울 거예요. 안녕하세요, 왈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강아지 분리불안증 지금부터 예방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분리불안증 교육 방법이 아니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분리불안증으로 인해 방문교육을 정말 많이 신청하시더라고요. 분리불안증은 일반적으로 강아지가 혼자 남겨져 있을 때 짖음, 하울링, 배변 실수, 집안 어질러피기 등 여러 문제 행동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예방 방법을 알려드리냐고요? 여러분들의 강아지가 지금은 혼자 잘 있어도 언젠가는 생길 수 있는 고질병 같은 문제 행동이 바로 분리불안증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집에서는 혼자 잘 있지만 이사를 가게 되신다면 이사 후 분리불안증이 생길 수도 있고, 요즘은 자택근무를 많이 하시는 편인데 하루 종일 며칠 내내 보호자랑 함께 계속 있다가 갑자기 출근을 하시게 되면 갑자기 왜 나가지? 이러면서 분리불안증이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언제든 생길 수 있으니 분리불안증은 항상 예방을 하셔야 합니다. 분리불안증 예방 방법 첫 번째, 사람은 항상 나갔다 온다는 인식을 시켜주기. 자택근무를 하셔서 집안에 하루 종일 계시더라도 30분이나 1시간씩은 꼭 나갔다 오셔야 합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맨날 집에 며칠 내내 있다가 갑자기 출근하게 되면 강아지는 어? 갑자기 왜 나가? 나랑 항상 24시간 있었잖아. 나가지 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이 방법은 분리불안증이 크게 증상이 없을 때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평일만 출근하고 주말에는 쉬는 가정. 평일에 하루 종일 강아지가 혼자 있다고 미안해서 주말 이틀은 강아지랑 같이 붙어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다가 갑자기 주말에 강아지를 혼자 두고 나가시게 되면 그 강아지는 분리불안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주말에 항상 안 나갔던 보호자인데 나가게 되면 강아지가 어? 뭐지? 이 생각을 하겠죠. 강아지들이 출퇴근 시간 다 알고 언제 쉬는지도 다 알아요. 강아지들이 평일에 출근하는 건 이해하는데 주말에 나가는 건 이해를 안 해주는 강아지들이 많더라고요. 출근할 때는 혼자 잘 있는데 평일 저녁이나 주말 이때 나가려고 하면 나가지 말라고 보채면서 짖거나 하울링도 하죠. 참 가슴이 아파요. 저희도 물론 계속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싶은데 저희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만약 출근 시간뿐만 아니라 평일 저녁, 주말에도 많이 나가셔야 하는 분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약속이 없어도 꼭 나갔다 오는 연습을 해주셔야 해요. 근데 웬만하면 그 시간에는 나가지 않는 게 좋겠죠.
맨날 강아지가 혼자 있으면 너무 가슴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평일 저녁에는 웬만하면 집에 같이 계시고 주말에 한두 시간이라도 나갔다 오는 연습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다들 아시는 내용이지만 너무 오냐오냐 키워서도 안 됩니다. 지금은 분리불안증이 없다고 우리 강아지는 혼자 잘 있는다고 하루 종일 껴안고 이뻐해주고 계속 사람의 품에 있어도 그냥 냅둬주시고 이런 행동은 분리불안증이 생길 수가 있는 행동이기도 해요. 물론 사람의 품에 있는 것도 좋지만 혼자만의 공간에서 혼자 쉬는 법, 그리고 혼자 노는 법도 많이 알려줘야 합니다. 만약 사람의 품에 계속 온다면 가끔씩은 거부 표현도 해주셔야 해요. 너무 많은 사랑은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보호자님께서 평생 강아지랑 하루 종일 같이 집에 있고 나갈 때도 항상 데리고 나갈 수 있는 보호자님이라면 하루 종일 이뻐해주고 하루 종일 껴안고 있으셔도 돼요. 근데 이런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사 후 분리불안증이 생기는 경우예요. 이사를 하게 되면 낯선 공간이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겠죠. 일반적으로 1, 2주 정도? 그 1, 2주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사를 하면 분리불안증이 정말 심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심해질까요? 이사를 하게 되면 낯선 공간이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불안하겠죠. 근데 그 불안한 상태를 보호자한테 의지를 하기 때문에 혼자 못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사 후에 만약 강아지가 불안해서 계속 보호자님 옆에서 숨어있고 계속 있으려고 한다면 자신만의 공간으로 계속 유도를 해주셔야 돼요. 강아지 방석, 하우스 같은 걸로 간식이나 이런 하우스 교육을 좀 해주시면 좋겠죠. 아니면 좋아하는 장난감을 많이 주시거나 노즈워크를 많이 해주셔도 좋아요. 보호자 옆에 오면 꼭 거부 표현을 해서 혼자만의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고 며칠이 지난 다음에 외출 연습을 짧게 조금씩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사 후에 갑자기 너무 오랜 시간 혼자 비게 된다면 많이 불안해할 수도 있으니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산책. 산책을 많이 나가게 되면 집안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것만 지켜주셔도 이사 후에 혼자 있는 상황이 있어도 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몇 가지 기본적인 것만 교육을 해주시면 평생 분리불안증이 없는 강아지로 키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가 혼자 있을 때 짖지도 않고 하울링도 안 한다고 우리 강아지는 분리불안증이 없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눈에 보이는 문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분리불안증을 갖고 있는 강아지들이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에는 대부분 분리불안증을 갖고 있어요. 혼자 있을 때 자기 집안에서 편히 쉬는 게 아니라 문 앞에서 하루 종일 있는 애들도 분리불안증이고요. 그리고 외출을 갔다 왔을 때 눈물을 많이 흘리는 애들, 그리고 벽지를 물어뜯거나 물건을 파헤쳐 놓는 경우, 이런 강아지들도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강아지가 혼자서 8시간 이상을 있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나요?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정말 미안하다면 지금이라도 산책줄을 꺼내서 산책 한 번 더 시켜주세요. 그리고 사람한테 애착이 있는 만큼 혼자 있을 때 있는 시간이 많이 괴로울 거예요. 강아지가 혼자 오랜 시간 비는 가정은 강아지를 위해서 적당한 사랑을 주면서 독립성이 있는 강아지로 키워주세요. 하루에 댓글이 몇십 개씩 달려서 새벽마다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는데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계속 열심히 답글을 달아드리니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